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오늘의 드리는 말씀, 대단히 지금 제가 유의미하고 좀 깊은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굉장히 평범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어찌 보면 집안에서 먼저 했어야 되는 일이고, 또 학교에서, 아니면 최종적으로 국가기관에, 즉 교육부나 문체부 아니면 국정원 외교부 이런 데서 해야 되는 일인데 전혀 지금 그런 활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윤 대통령께서 지금 한남동 관저로 돌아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번 주 내로 이제 뭐 탄핵이 이제 다 끝날 것은 이제 뭐 불을 보듯 뻔한 일이 됐는데, 자, 그러면 국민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어떻게 무슨 일을 하면은 국민들의 정신이 되돌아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 사상 구조를 뒤바꿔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교육을 통해서 가능하겠죠. 사상이 개조가 되어야 되겠죠. 의식이 바뀌어지면 됩니다. 그런데 어떠한 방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신 게 있으신가요? 아마도 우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신 분이라면은 그런 데 대한 생각이 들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 해방 이후 1945년 이후에 전쟁을 겪고 4.19, 5.16 혁명을 겪고 또 11.6 또 광주 사태 겪고 뭐 온갖 이 현대사의 풍상을 겪으면서 그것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던 사건이 있어요. 뭐죠? 바로 한국전쟁입니다. 6.25 한국전쟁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6.25 한국전쟁을 제가 보기에는 조선에 썩어 빠진 그 무능하고 부패했던 삼정의 문란을 겪고 서양의 변화되는 과정을 전혀 깨우치지 못했던 무식한 종자들, 족속들이지. 바로 고종과 민비 족속들을 얘기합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서 부패되고 썩어갔던 조선의 역사는 단절을 해서 그걸로 끝내버리고 일제 식민지 치하와 6.25 전쟁을 별도의 역사 과목으로 만들어야 된다. 저는 이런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이 바뀌기 위해서는 새로운 윤석열 제2기 정부에서 바야흐로 진정한 제2의 건국을 하고자 한다라면은 바로 이 역사에 대한 의식을 바로 정립을 해야 되겠다. 제가 지나간 시간 동안, 지나간 한 2년 동안 제가 제일 많이 욕했던 게 그렇습니다. 사람과 짐승을 구분하는 기준점은 역사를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 있다 하면서 제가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을 무식한 짐승보다 못한 놈들이라 욕을 했습니까? 특히 한동훈이 같은 놈에 대해서 서울법대 나와서 사법시험 붙었을지언정 이 나라의 역사를 모르는 저 개망난이를 제가 얼마나 비판을 했습니까? 사회민주주의, 사민주의를 지향하는 응? 소위 강남 좌파다 이런 이야기를 해도 당시에는 다들 미쳐서 어떤 유튜버들 보면 말이에요. 완전히 한동훈이 그림자처럼 다니면서 한동훈이 빨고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애들 지금 어떻게 돼 있어? 다 짜져갔지. 소멸돼 가지요. 왜? 그만큼 역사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 유튜버들은. 응? 이 나라의 근간이 뭔지를 모르는 거라고. 그죠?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조회수 높여서 그날그날 돈이나 받아먹는 이런 수준 낮은 짓들을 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일을 당하는 거예요. 응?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고생하고 난 거 분명한 사실이죠. 그런데 뭐 때문에 고생을 했고 뭐가 문제점이고 이번 일을 해결해서 무엇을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해결책을 갖지 못한다라면 그거는 방송 하나만 하죠. 안 그렇습니까? 자, 국민 여러분, 그래서요. 지금 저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 이 6.25 사진첩을 보내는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하는 이 방송은요, 트럼프 대통령이나 그 참모들에게도 좀 전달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고요. 그리고 제 이메일 주소도 제가 별도로 내려놓을 테니까 저한테 연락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책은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지금 대통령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관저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번 주 중으로 가능한 한 대통령께도 이 책자를 전달하려고 그래요. 딴 게 아니에요. 대통령께서 보시고 이와 같은 역사에 대한 재인식, 재평가, 그 다음에 정확한 진단입니다. 그리고 향후의 대책 마련까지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역사를 알아야 돼. 역사를 모르고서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컴퓨터 AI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제 나라 제 민족의 역사도 모르는 놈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따라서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이야기는요, 좀 내용이 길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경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멀리 전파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는 이야기는요, 제가 영어로도 제가 번역을 해서 동영상을 찍을 겁니다. 왜? 그래야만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전달이 됐을 때 보기가 쉬울 거 아니겠어요? 자, 우선 저는 그 한국 전쟁 당시 미국이 우리 한국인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크나큰 은혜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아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이렇게 얼굴이나 이름을 드러내서는 안 되는 국가정보원의 비밀 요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했던 일은 주로 북한이나 중국 문제를 책상이 아닌 현장에서 다루었던 바로 현장 중심의 공작관이었습니다. 간략하게나마 저는 당시 국립서울대학교의 중어중문학과를 학사를 취득해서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석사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통역대학원에서 중국어 동시통역 석사, 그 다음에 번역까지 모두 동시에 석사학위로 취득을 했습니다. 이후 국가안전기획부, 오늘날의 국정원에서 중국과 미주 지역 그리고 아시아 영역에서 주요 활동을 했었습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서 지난 2017년 11월 8일 대한민국을 방문하셨을 당시 대한민국 국회에서 하신 연설은 저에게 있어서 아직도 귀에 생생하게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명연설문은 많은 한국인들을 감동하게 했고 북한과 중국 공산당의 스파이였음이 분명해 보이는 문재인 정권 5년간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데 크나큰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기억하고 계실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만 당시엔 아래와 같은 말씀으로 연설을 하셨습니다. 1953년 정전협정에 서명했을 당시 3만 6천여 미군이 한국 전쟁에서 전사했고 15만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굉장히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영웅이며 우리는 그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는 또한 한국민들이 자유를 위해 치렀던 엄청난 대가의 경의를 표하며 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수십만 명의 용감한 장병들과 셀 수 없이 무고한 시민들을 끔찍한 전쟁으로 잃어버렸습니다.
이 아름다운 서울의 대부분은 초토화되었습니다. 한국의 많은 지역에 전쟁의 상흔이 남았고 그리고 한국의 경제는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가 알다시피 그 이후 두 세대에 걸쳐 기적과도 같은 일이 한반도 남쪽에서 일어났습니다. 한 가구씩, 한 도시씩 한국민들은 이 나라를 오늘의 모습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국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훌륭한 국가로 발돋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평생이 되기도 전에 한국은 끔찍한 전쟁의 참화를 딛고 일어나서 지구상 가장 부강한 국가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오늘날 한국 경제 규모는 1960년과 비교해 볼 때 350배에 이르고 있고 교역량은 근 1900배 가까이 증가하였습니다. 평균 수명 역시 53세 불과했던 것이 이제는 82세 이상이 되었습니다. 제가 선거에서 했던 것처럼 이 사실을 축하하고자 합니다. 저와 저의 동료들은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서 미국의 대통령으로 복귀하기를 지난 4년 동안 하나님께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미국의 대통령으로 복귀하시면 선물을 드리기 위하여 2017년 11월 8일 대한민국 국회에서 하신 연설을 생각하면서 한국전쟁을 가장 정확하게 소개하는 주로 사진을 중심으로 스토리텔링을 구성하여 한국전쟁을 소개하는 놀랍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제목 사진으로 보는 6.25 한국전쟁 자유와 생명의 기록 이란 책을 만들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Korean War Records of Freedom and Life입니다. 이 책을 보시게 되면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2017년 11월 8일 대한민국 국회에서 하신 연설에는 위대했던 미국인들의 희생과 헌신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아쉽게도 빠져 있었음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저의 동료들이 제작한 6.25 Korean War in Pictures Records of Freedom and Life에서는 위대했던 미군 병사들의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모습을 주로 담았습니다.
이 책에는 한국전쟁 당시 미군 병사들이 민간인들과 공산군 포로들을 학살했다고 하는 공산주의자들의 거짓 주장과는 너무나도 달리 미군 병사들이 부상당한 북한 공산군과 중공군 병사들을 치료해주고 그들의 목숨을 살려주는 장면, 심지어 북한군 포로들 가운데 중환자들을 일본에 위치하고 있는 미 육군 병원으로까지 옮겨서 치료해주는 사진들, 공산군들과의 치열한 전투가 시작되기 전에 민간인 주민들을 모두 피신시키고 작전을 진행하는 미군 지휘부가 사람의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피란을 떠나는 피란민들을 식량과 의료 지원을 공급하고 부모를 잃어서 전쟁 고아가 되어버린 아이들을 치료하고 일일이 음식을 먹이는 미군 병사들의 따스한 모습들과 같은 인류애를 보이는 휴머니즘이 곳곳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쟁의 와중에서 전쟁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원을 만들었고 학교를 만들어서 아이들의 학업을 지속적으로 도와서 교육을 통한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발전을 만드는 발판마저도 만들었던 이런 분들이 바로 귀하의 미군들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날의 경제 발전에는 전쟁의 와중에도 미국의 경제 지원은 단순히 돈만을 지원했던 것이 아니라 산업시설을 만들어 주었고 교육하고 기술 이전까지 해주었던 미국 정부의 위대한 결정이 있었다는 것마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을 만든 안재철 대표는 원래 미국 뉴저지에 거주하고 있는 재미 한국인, 코리안 아메리칸입니다. 한국전쟁의 흥남 철수작전 당시 북쪽 지역에 살고 있던 피난민 14,000명을 구출했던 미국의 화물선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레너드 라루이 선장이 수도자가 되었고, 그분이 선종하였던 지난 2001년 10월 14일 미국 뉴저지의 바로 수도원에서 있었던 이 레너드 라루 선장의 장례 미사에 참석한 이후 갑작스럽게 한국전쟁의 진정한 모습을 알리기 위해서 이 일에 뛰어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한국전쟁 당시 있었던 미국인들의 휴머니즘을 알리고 미국이 대한민국을 지킨 것은 미국의 독립전쟁과 남북전쟁 당시 미국이 보여줬던 것은 사람이 누려야 하는 자유의 가치와 사람 생명의 고귀함을 지킨 것과 너무나도 동일했다고 하는 놀라운 역사적인 의미를 알리기 위해서 지난 25년간 한국전쟁 자료 발굴과 교육을 위해서 한국, 미국을 오가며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이 일만을 해왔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한국전쟁 당시 대한민국과 국민의 자유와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한국전쟁 참전용사라고 하는 178만 9천 명의 천사들을 보내주신 미국의 위대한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680억 달러를 투자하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를 지켜주셨고 대한민국을 재건시켜 주셨던 위대한 미국의 납세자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저와 저의 동료들은 이 책을 미국 한국전 참전용사들과 그 가족인 후손들에게 보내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70년 만에 세계 10위의 경제대국과 군사강국이 되었다는 사실을 그분들께 확인시켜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쟁 당시 모든 것이 부서졌습니다만 위대한 미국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서 70년 만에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경제 강국과 군사 강국으로 급성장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전 세계 인류 사람들에게 이 한 권의 책으로 증언하고자 합니다. 이 책의 저자인 안재철 대표는 <clears throat> 한국전쟁은 전 세계 독립국가가 91여 개국에 불과했던 당시 미합중국의 리더십으로 67개국이 연합국으로 참전을 하였고 세계 자유전쟁이었음을 밝혀내었습니다. 영국 기네스북에서는 안재철 대표의 10만 페이지의 연구조사를 기초로 자체 조사를 거쳐 이 사실을 기네스북 세계 최고 기록으로 다음과 같이 등재하기도 하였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전 세계 67개국이 대한민국을 지원한 기록은 역사상 가장 많은 국가가 단일 연합국으로 지원한 세계 기록이다. 일자 2010년 9월 3일 등재인 안재철. 이 책이 전 세계인에게 소개된다면 자유와 사람의 생명을 가장 고귀하게 여기는 미국의 정체성을 의심하고 진정한 미국의 가치를 알지 못하여 미국을 싫어하는 나라들조차 미국의 진정한 휴머니즘을 발견하고 미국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미국인들의 따스하고 희생적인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있을 것이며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을 잘 이해하지 못하던 사람들도 대통령님의 진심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했던 미국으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았으며 그 덕분에 70년 만에 거지의 국가에서 첨단 전투기와 잠수함까지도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미국과 친하게 지내면 경제가 급성장하게 된다는 사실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앞장서서 세계인들 앞에서 증언할 수 있다면 전 세계적으로 반미 국가가 줄어들고 친미 국가들이 많이 늘어날 것입니다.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한 이후부터 미국의 선교사들이 한반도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인들은 미국의 선교사들로부터 모든 근대 문명을 전수받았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고귀한 자유도 선물 받았습니다. 미국의 선교사들이 가르쳐준 하나님의 사랑과 자유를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가 꽃을 피울 수 있게 되었고 세계적인 경제 강국이자 군사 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전 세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책의 99페이지와 100페이지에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보여주신 기적을 담았습니다. 포항시가 폭격으로 인해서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유일한 교회였던 포항교회만이 홀로 부서지지 않고 서 있는 사진을 담았습니다. 모든 미국인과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위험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 선교사들이 전해준 자유와 복음에서 시작된 한미 기독교 동맹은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한미 군사 동맹으로 발전하였고 70년 지난 현재는 한미 반도체 동맹, 한미 철강 동맹, 한미 방산 동맹, 한미 에너지 동맹, 한미 조선 동맹 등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이 책을 많은 한국인들에게도 보급하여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더 많은 투자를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기 때문에 70년 전 미국인들에게 입은 은혜를 갚는 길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현재보다 더 많은 미국산 에너지를 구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점은 한국에서 한국 전쟁에 대한 역사 교육이 제대로 안 되고 반미주의와 공산주의에 세뇌된 자들의 거짓 역사 교육으로 인하여 한국의 청년들, 심지어 중장년들마저도 한국 전쟁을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많은 학생들과 중장년마저도 이 책을 본다면 한국 전쟁 당시 미국과 미군이 보여준 전쟁의 와중에서도 꽃피었던 진정한 휴머니즘을 발견하고 미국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되어 미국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에서 반미 집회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모든 한국인이 미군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 책이 많은 한국인들에게 알려진다면 주한미군 주둔비용 35억 달러 이외에도 100억 달러라도 충분히 지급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100억 달러를 지불하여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제외한 나머지 65억 달러를 한반도 불침항모 건조하는 데 사용하면 한미 간의 안보 분야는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서해안의 백령도, 덕적도, 가거도, 제주도에 해군 및 공군기지를 신설하여 한미연합군이 합동근무를 하게 되면 중국 공산당 해체 작업이 훨씬 가속화될 것이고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한국에는 친중 좌파들이 연간 약 1,000억 달러의 가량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자금줄만 차단하면 국방비를 현재보다 2배로 늘린다는 것은 매우 쉬운 일이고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100억 달러 제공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는 일이 되겠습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은 작은 연구소지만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는 모든 전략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힘이 미약하여 이 책을 많이 홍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책을 보내드리면 이 책을 드시고 사진을 찍어서 전 세계인들에게 보여주시기를 간곡하게 희망해 봅니다.
이 책은 영어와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들고 사진을 찍어만 주신다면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책을 보게 될 것이고 미국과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몰랐던 이슬람인들도 위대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기독교로 개종하는 사람도 생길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한 한국에서 미국 대학으로 유학가는 모든 학생들에게 이 책을 기본 교육과정으로 지정하여 교육시켜주고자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미국으로 유학 오는 학생이 이 책으로 한국전쟁을 제대로 공부하고 오게 하여 이렇게 되기를 간절하게 호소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의 엘리트 청년들이 미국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전쟁에 대해 열심히 공부하게 될 것이고 미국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더 간청을 드린다면 미국의 모든 학생이 이 책으로 미국의 역사를 공부하게 된다면 그들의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얼마나 위대한 분들이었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책이 미국 전국의 공공도서관과 각 학교에 보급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1857년 예레미야 램피어라는 한 청년이 시작하였던 영적 대각성 운동의 불길에 힘입어 미국의 엘리트 청년들은 전 세계로 복음을 들고 파송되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반도에서만 기독교 문명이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대한민국과 세계에서 가장 강하고 부유했던 나라 미국이 평등한 입장에서 한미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과 미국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기적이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미국의 어머니와 아버지들은 정말로 위대한 분들이었습니다. 미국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대한민국이 태어났으며 미국의 어머니와 아버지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한국에 보내는 희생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은 현재 세계적인 경제 강국, 군사 강국이 되어 자유세계 수호의 선봉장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미국의 모든 청소년들에게 교육한다면 그들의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아버지와 어머니 세대를 존경하게 될 것이고 부모님께 순종적인 훌륭한 청년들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한국 전쟁 관련 교육이 활발하게 진행된다면 어린 자녀들은 소련, 중공, 북한으로 이어지는 국제공산주의 세력들의 만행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깨닫게 될 것이고 또한 공산주의와 전체주의를 멀리하게 될 것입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 책을 들고 사진을 한 번만 찍어주신다면 한국에서 중국 공산당과 친중, 좌익 세력과 싸우고 있는 한국의 애국자들이 엄청난 힘을 받게 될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 또한 무사히 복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과 그 가족들, 또 미합중국, 미국 자유공화 시민들에게 언제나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